자, 8번 문제입니다. 자, 비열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 물어봤네, 그죠? 자, 비열에 대한 거 한번 봅시다. 자, 그래서 비열은, 자, 비열이 정의를 먼저 보면 물질 1kg을 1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, 요거다, 그죠? 여기 우리 C로 표시를 하고, 자, 단위는 자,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, 그 다음 킬로줄 per 킬로그램 도씨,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잠깐만, 이거 바로 나오네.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가 있는데 없다, 그죠? 예, 그래서 바로 이게 2번이 바로 틀린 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비열 보면 보기 1번에 물질의 단위 질량당 열용량, 물질의 단위 질량당 열용량 의미하는 게 맞다, 그죠? 자, 그래서 여기 보면 열량은 QMC 델타 T인데, 자, Q는 질량 곱하기 비열 곱하기 온도 변화 여기였고, 따라서 C는 M 곱하기 델타 T 분의 Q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물질의 단위 질량당 M으로 나왔으니까 단위 질량당 온도 1도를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물질 단위 질량당 열용량이 1번이 보기가 맞고요. 자, 그 다음에 자, 3번 보면 고체와 액체의 비열은 온도에 따라 미소한 차이를 보이긴 하지만 일정한 상수를 취급하고 있다. 자, 비열은 여기 있네, 그죠? 우리 비열을 보면, 자, 여기 정압 비열, 뭐 정적 비열이 있는데, 우리 비열 이거 계산할 때, 열량 계산할 때도 우리 C를 그거 비열을 상수로 취급해서 계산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상수 취급해서 계산하고 있는 게 또 맞습니다. 그 다음에 보기 4번에 보면, 자, 이상기체의 비열은 온도만의 함수 또는 일정한 값 상수를 취급한다. 자, 그래서 이상기체의 비열은 보면 CP 있는데 여기는 카파 마이너스 1분의 카파 R, 그 다음 CV는 카파 마이너스 1분의 R, R은 다 기체 상수고, 그죠? 상수고, 카파는 비열비입니다. 그래서 요거 다 값들이 상수로 취급됐기 때문에 비열 값들도 여기 있네. CP하고 여기 CP, CV 이 다 상수로 취급하는 게 맞네, 그죠? 자, 그 다음에 완전가스의 반안전가스, 이는 이상기체 완전가스고, 이는 반안전가스는 이상기체가 아니라는 얘기지. 그러니까 온도에 따라 변화하는 것을 취급하는 게 맞다, 그죠? 예, 그래서 정답이 지금 2번이 맞는 답, 옳지 않은 게, 예, 2번이 정답이 됐습니다.